개그맨 서세원 씨가 사망하였다는 뉴스를 전해드립니다. 서세원 씨는 개그맨 출신으로 1980년대 전성기를 달렸는데요. 많은 분들은 당시 서세원 씨의 인기를 기억하시고 계십니다. 그런 그가 조세포탈, 배임 등 질 나쁜 행동들을 했고 2014년에는 가정폭력과 아동학대를 하며 교단으로부터 목사 자격을 박탈당하기도 한 그. 하지만 그 후 부인 서정희와 이혼하고 23세 연하의 해금 연주자 김모 씨와 재혼하여 캄보디아로 이주했습니다. 캄보디아에서는 스포츠 TV와 그리고 3조 원대 부동산 건설 사업을 하며 성공적인 행보를 보이는 등 과거에도 영화 조폭마누라의 제작자로 참여 30억 투자 100억 회수를 하고 용인 타운하우스에서 분양 사업을 하여 50억 원의 수익을 올리는 등 사업가로서 엄청난 능력을 발휘하였는데요. 또한 캄보디아의 한 교회에서 목사로 활동하며 찬송가를 부르고 안수기도를 하는 모습도 공개되었습니다. 그런 그가 2023년 4월 20일 서세원은 캄보디아의 한 병원에서 링거 주사를 맞던 중 심정지로 별세했습니다. 많은 누리꾼들은 그가 과거 했던 행적들에 대해 경계심을 보이며 애도하는 모습보다는 못마땅해 하는 모습이 더 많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주캄보디아 한인선교사회는 한국에 있는 서세원 씨 가족들에게 연락을 이미 돌렸다면서 사망한 게 확실하다고 사망설에 대해 종지부를 찍었습니다. 그의 사망에 대해 외교부는 특별한 범죄 혐의점이 없어 변사로 처리될 전망이라고 밝혔습니다. 서세원 향년 68세입니다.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이상 보였습니다.